반갑습니다. 2023년 2월 15일입니다. 자, 오늘 장이 좀 많이 빠졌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종합반에서는 오늘 금양, 그리고 금양, 또 여러분들한테 라이브 때도 드렸던 나무기술 이렇게 또 수익을 냈습니다. 자, 금양 같은 경우에는요, 2월 14일 날 들어갔어요. 바로 어제 들어갔어요. 어제 들어갔는데 보시면, 자, 한번 보겠습니다. 금양이죠. 금양. 예, 28,600원 이하, 예, 이하 매수를 걸었죠. 예, 이게 28,600원 이하의 매수가 됐습니다. 금양. 예, 금양이 매수가 됐는데 오늘 자 보시면 32,600원까지 갔습니다. 자, 이게 뭐냐면 올라가기 전에 미리 가는 거죠. 올라가기 전에. 예, 미리 사는 거예요. 미리 선침해 하는 겁니다. 예, 선침해 하는 건데 당일날 나올 수도 있고요. 뭐 다다음 날에 나올 수도 있는데 굉장히 좋습니다. 이 종합반은요, 말 그대로 단타도 치고 종가도 하고 뭐 세력주도 하고 뭐 매매를 이것저것 다 합니다. 다 하는데 여러분들한테 깔끔하게 매수가 매도가 다 지정해 드립니다. 매수가 매도가 다 지정하기 때문에 회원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또 많이 해줘요. 그리고 장중 단타도 제가 또 해드리죠. 이렇게 보시면 라이브 때도 제가 말씀드렸죠. 나무기술 3,350원 이하 매수, 전부 다 이런 식으로 사인이 다 나가요. 예, 사인이 완벽하게 나가기 때문에 이 종합반에 들어오시면 회원님들께서 수익을 계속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예, 이분도 먹었는데 23만원, 금양 28만원, 26만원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뭐 여러분들이 많이 올려주셨죠. 25만원, 250만원, 이분은 250만원 냈네. 예, 그리고 우리 기술, 나무기술, 예, 이런 식으로 회원들이 다 인증을 해줍니다. 예, 해주기 때문에 믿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예, 여기 종합반이에요. 종합반. 금양, 나무기술, 장중 단타도 치고요. 여러분들한테 깔끔하게 이게 지금 회원들이 실제로 인증을 다 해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오, 이분도 많이 먹었네. 예, 이런 식으로 진행이 돼요. 이분도 뭐 64만원. 자, 여러분들이 주식이라는 거는 같이 해야 되고요. 단체방이 무조건 유리합니다. 카톡방.
자, 여기 제가 써놨죠. 방송은 delay가 있기 때문에 여기 써놨네요. 정확하게 써놨네요. 우리 카톡방이 무조건 유리하다. 여기 있죠. 예, 무조건 유리하다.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방송에서 제가 나무 기술을 드렸지만 이 카톡에서는 바로바로 쏴주기 때문에 무조건 유리합니다. 무조건. 예, 무조건 유리해요. 예, 무조건 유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같이 하실 분들은 혼자서 제발 틀리지 마시고, 왜 혼자서 틀립니까? 예, 틀리지 마시고 저희 톡방에 와서, 예, 톡방에 와서 초대를 받아서 제 사인을 보고 따라 하시면 됩니다. 어려운 게 없습니다. 자, 종합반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아침에 시간이 된다. 예, 아침에 나는 시간이 된다 하시는 분은 최강 단타반. 예, 아침에 시간이 된다 하시는 분들은 최강 단타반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하루에 한 개에서 두 개 정도만 하는데요. 시간 되는 분은 고민하지 마시고 하셔라. 예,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카톡방 초대받으실 분들은 010-8260-9542로 절실하다 문자 보내주시고요. 나도 단체방에서 수익 인증, 자, 해주시면 돼요. 예, 깔끔하게 하면 됩니다. 이분은 10% 먹었네요, 금양. 예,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오기 때문에 믿고 들어오시면 여러분들이 아주 깔끔하게 수익을 보실 수가 있게끔 도와드립니다. 빨리 연락주세요. 혼자 하면 힘든 시장, 같이 하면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